안녕하십니까, 덕골 세자매입니다. 오늘은 고향에 와서 지금 주변을 살펴보고 있는데 어제 밤에 비가 내리는지 이슬을 많이 머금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 부추, 산부추도 보이고, 여기 달래, 여기는 달래, 아이고 떨어졌다. 달래, 그리고 짜잔, 원래 첫 보는 고사리입니다. 고사리가 손 한 뼘, 한 뼘 정도 자랐습니다. 고사리 감상하시겠습니다. 고사리 올라올 즈음 고패삼도 같이 난다고 알고 있습니다. 저희 시간 봐서 고패삼 보러 또 많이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고사리 봅니다. 홑잎을 봅니다. 홑잎이 아직 채취할 사이즈는 되지 않습니다. 조금 지금 현재 다른 아이들보다 좀 큰 아이들만 제가 영상에 담아보는데 옆에 애들은 이렇게 작습니다. 홑잎은 2, 3일 후 채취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얘는 정말 짧은 시즌, 짧은 시기에 채취하지 않으면 드실 수가 없습니다. 홑잎 사이즈 이게 딱 적당하게 맛있어 보입니다. 네. 제 거 한 접시는 나올 것 같습니다. 홑잎 봅니다. 돌복숭아 꽃도 예쁘게 피었습니다. 돌복숭아, 진달래, 여기도 돌복숭아, 거기에도 산이 아름다움으로 자꾸 변해갑니다. 꽃 피우고 지고 세상 나오고.
지금 저희가 매년 채취하던 저희 머위 밭에는 머위가 아직 어려서 그 아래 계곡으로 살짝 개울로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개울 가장자리에 지금 머위가 난다를 했습니다. 아주 부드러운 머위. 예. 자매님, 머위
네. 보여드릴까요?
많이 채취하셨네.
손이 좀 빠릅니다.
아, 예. 우리 큰 동생이 손이 좀 빠릅니다. 일을 아주 잘합니다. 세 명 다 <laughs> 일은 다 끝내주게 하지만 그 중에서 채취는 조금 더 빠르게 할 수가 있죠. 각자 장단점이 있는데 채취는 정말 빠르게 잘합니다. 벌써 이만큼 했네요. 지금 여기 머위꽃도 보이시죠? 머위꽃. 머위꽃 참 예쁩니다. 머위꽃은 튀김으로 살짝 밀가루 묻혀서 튀김하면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자, 손이 빠르다고 하셨는데.
아이, 부끄럽끄러. 왜 그러십니까, 지금.
아이고, 예. <laughs> 아이고, 많이 부끄럽습니까?
아, 예.
아이고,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부끄러우면 안 되죠. 그럼 잠시 또 채취를 하고 영상을 다시 이어가도록 할게요.
그거 입장료 주고 제가 좀 뜯으면 안 될까요?
아, 안 됩니다. 지금 비싸서 입장료 갖고 감당이 안 됩니다.
지금 우리 큰동생이 머위밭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사모님, 어쩌다가 그렇게 이렇게 모이를 농사를 다 지었어요?
예, 머위밭에 지금 분양권을 달라고 해도 지금 분양권 안 준다고 지금. <laughs> 저희 시간당
사모님, 요, 풀떼기 이거 좀 뜯어가 됩니까?
왜요? 아, 자꾸 부르지 마세요. 바쁩니다, 지금.
<laughs> 살짝 얼굴이 보인 것 같은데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아, 또 영 모르는 사이가 아닌데 뭐 또 뜯어갔다가 뭐
오늘 머위 대박입니다. 많이 채취하겠습니다.
후회하겠나?
아이고, 오늘 큰 맘을 쓰겠습니다. 뜯어 있어, 빨리.
예, 머위밭 입장 허락이 되었습니다.
위에서 보니까
자, 집중 들어가겠습니다.
그 내과 있자.
홑잎 채취하고 있는데 옆을 보니까 목이버섯이 보입니다. 목이버섯, 짬버섯, 짬뽕버섯, 다시 한번 목이버섯. 계속 숲속에서 홑잎을 채취하고 머위도 번갈아 같이 채취에 동참을 해줍니다.
와, 요게 최상급인데? 되게 예쁜데. 보시다시피 여기 진달래가 한창입니다. 예, 지금 고도가 조금 오르나 하단부나 이렇게 진달래가 한창입니다. 오늘 산행에서 저희가 본 것은 그거 홑잎 나물, 홑잎 새순 조금 받고, 그리고 머위순은 홑잎보다는 양을 조금 더 많이 해서 봤습니다. 머위순 조금 채취했고, 그리고 저기 우리 짬뽕 버섯이죠. 털목이버섯 조금 가져가고요. 그리고 고향 지인분이 거기 농장하는 곳에서 저희가 표고버섯, 표고버섯 조금 가져갑니다. 그리고 쑥하고 쑥은 저희가 조금 다음 주에 많이 채취를 하고, 오늘은 그냥 국 한번 끓여 먹을 정도, 그 정도 해서 마무리를 해서 내일 고군산 군도 군산으로 산행 계획이 있어서 산행 준비하러 그만 오늘 영상은 여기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군산 군도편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